자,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 오래됐죠?
네.
이 친구 나이가 20살이에요. 2004년식 뉴 EF 쏘나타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주행거리가 얼마냐? 71,000km. 7km입니다. 네, 71,000km 주행한 1인 신조 차량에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통 이제 지금 많이 굴러다니진 않죠. 제가 이제 올드 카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뭐 요 소나타도 있고 옆에 있는 리갈도 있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셔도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년 된 뉴 EF 쏘나타 모델입니다. 일단 전면 쪽 보시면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운전석에 헤드램프, 조수석에 헤드램프, 네, 깨끗해요. 뭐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전면에 보이는 그릴도 여러분 진짜 제 손이 비칠 정도로 스크래치 없고 깨끗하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그리고 범퍼의 하단, 상단, 그리고 본네트까지 여러분 진짜 깨끗해요. 전면 유리 보시면 썬팅이 돼 있습니다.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엔카에서 저희가 무사고 진단 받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안심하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 쪽 보시면요, 여기 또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보이지 않고요. 지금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어요. 지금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타이어 tread만 봤을 때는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휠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가장자리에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이거 뭔지 알아? 사각지대 경보장치.
장치요?
사각지대 볼 때 이게 보면 있어. 차도 타다 보면은 이게 사각지대 보는 거야.
요즘엔 백미러 아래 조그만
요즘 지후에 불이 들어오잖아. 그치? 요게 그 당시엔 사각지대를 감지하는 거였어. 이렇게. 요것도 뭔지 알아?
이거 그러면은 선바이저
요건 뭔지 알아? 선 바이저. 알지? 이거 왜 있어야 되는지 알아?
빗물
그치. 문 열면은. 옛날 올드 감성, 선 바이저. 야, 이거 참 오랜만에 본다. <laughs> 선 바이저. 근데, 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20년이면 진짜 오래됐죠. 오래됐는데, 여러분 보세요. 와, 시트 깨끗하지. 옛날에는 시트도 옵션이었어. 뭔 얘기인지 알지? 추가 옵션이야. 지금은 시트가 다 해서 나오잖아. 옛날에는 그냥, 되게 너무 깨끗하지 않냐? 봐봐. 와. 아니, 이게 또 겨울엔 좋아. 따뜻해. 가죽은 차갑잖아. 얘는 겨울엔 따뜻해. 여름엔 더워.
하나도 안 꺼졌어요.
응? 아, 20살 할 때 이걸?
하나도 안 꺼졌어요.
봐봐. 20년 지난 건데, 여기도 봐봐.
진짜 깨끗하지 않아? 와, 접이식 백미러도 있네요, 여러분. 접이식 백미러. 네. 자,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뒤에도 진짜 진짜 깨끗해요. 왜냐면 이게 직물이 관리하기 진짜 어렵거든요, 이거. <laughs> 보세요, 여러분. 진짜 되게 부드럽고 깨끗해요. 야, 오랜만에 이거 보네, 시트. 야. 뒤에도 타이어 트레드, 네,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한 70% 남아 있네요. 자, 후미 쪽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에 후미등, 네, 조수석의 후미등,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범퍼에 보시면 감지기 또 하단, 상단 여기 깨끗하고, 아, 이거 또 옛날에 이거 몰딩을 붙였어. 이거 왜 붙였는지 알아? 몰딩을? 이거 붙였어, 옛날에는. 얘는 돼서 나온 거고 붙이는 것도 있었어. 옆에 박지 말라고. 스크래치 하지 말라고. <clears throat> 자, 연식은 오래됐는데 나름 그래도 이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셨어요. 7만 킬로면 <laughs> 여러분 진짜 주행거리, 네, 많이 안 뛴 차량입니다. 근데 트렁크 안에도, 네, 깨끗하고, 야, 이거 출고 당시에 주는 거. 야, 보시면, 야, 출고 당시에 주는 거. 야, 오, 여러분 1인, 네, 신조 차량이고요. 안에 타이어는 쓰셨나 한번 볼까요? 안에도, 와, 안에도 새 거예요. 쓰지도 않았어요. 그냥 새 거예요. 그냥 새 거. 자, 깨끗하게 사용을 잘했습니다. 뒷유리에 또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추가로 썬팅 작업, 네, 안 하셔도 되고요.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그리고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까지. 와, 세월이 20년이 지났는데도 그래도 나름 이 차주분께서 관리를, 네, 잘 하셨습니다. 네, 2004년식에, 네, 2004년식에 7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근데 이게 되게 부드럽다. <laughs> 이게 가죽이 아니고 직물인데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되게 부드럽고 천정에, 네, 오염된 거 없고요. 뒷좌석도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자, 앞좌석으로 한번 넘어가서, 네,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만 킬로, 정확히 주행거리가 70,500km예요. 와, 진짜 주행거리, 네, 많이 안 뛰었습니다. 네, 시동, 네, 한 번에, 네, 잘 걸리고요. 핸들에 보시면 여기 또 에어백, 그리고 조수석에도 에어백, 네, 듀얼 에어백, 네, 들어가 있고, 핸들도 카바가 씌워져 있는데, 핸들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보시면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전면 센터에 보시면은, 네, 버튼들 까진 거 없네요. 대시보드에는 여기다 뭘 붙이셨나 봐요. 붙인 흔적이 살짝 남아 있고요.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2004년식 뉴 EF 쏘나타 20년 된 네, 올드 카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가 네, 250이고요. 예약금 50만 원만 걸어주시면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되니까요. 3일 타보고 3일 점검해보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보실 차량. 네, 이 친구도 20년 된 차량입니다. 옵티마 리갈입니다. 옵티마 리갈. 이 친구도 1인 신조입니다. 주행거리가 더 짧아요. 이 친구는 51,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2.0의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전석의 헤드램프, 네, 조수석의 헤드램프, 네, 스크래치 없고요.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마찬가지로 네, 깨끗하고요. 범퍼 하단, 상단 도장 상태 좋고요. 본넷의 도장 상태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전면 유리에 썬팅이 돼 있습니다. 추가로 썬팅을 네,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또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는 지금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한 50% 정도 네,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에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운전석 쪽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한 사람이 운행을 했고요. 1인 신조 네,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버켓 부분은 사용감 조금 있네요. 그리고 도어 트림도 여기도 살짝 까짐이 있다는 거 점검해 주시고요. 근데 요거 빼고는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자, 뒷좌석 보겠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바닥 시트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도어 트림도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보겠습니다. 뒤에도 앞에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네요. 뒤에는 한 60%, 70% 남아있고요. 휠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자, 후미 쪽 한번 볼까요? 운전석 쪽에 후미등, 조수석의 후미등, 네, 깨진 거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범퍼의 하단과 상단, 여기 또 트렁크까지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트렁크 버튼이 없네요. 자, 트렁크 안에 보시면 어우, 진짜 깨끗해요. 뭐 1인 신조라서 그런지 몰라도 안에 보시면 네, 진짜로 깨끗합니다. 얘는 사용을 했네요. 아까는 사용을 안 했는데 얘는 사용을 했네요. 타이어는 사용을 했어요. 뒷유리 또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보겠습니다.
네, 뒤에 시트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 보이지 않고요. 천정에도 네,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바닥에는 이제 출고 당시에 <clears throat> 매트가 깔려 있는데 매트 상태도 네, 매우 양호합니다. 자, 앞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 킬로면 여러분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뛴 차량입니다. 정확히 5만 1000킬로를 주행을 하셨네요. ABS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 번에 잘 걸립니다. 핸들 리모컨 있네요. 핸들에 보시면 우드랑 가죽으로 이렇게 돼 있고 오토 에어컨, CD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키도 보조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에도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여기 대시보드 쪽도 마찬가지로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오래됐죠? 얘도 21년이 된 차량입니다. 옵티마 리갈 모델이고요. 이 친구도 오늘 판매가 저희가 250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금 50만 원만 거시고요. 3일 시승 서비스 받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보실 차량은 SM5 모델입니다. 인프. 네, SM5.